창세기 백문백답, 창세기 이 장 사 절 여호와 존함을 알게 된 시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 드디어 처음으로 나타난 여호와라는 창조주 하나님의 고유한 존함을 언제부터 알고 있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알린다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본문은 이 장 사 절 말씀 여호와라는 칭호이죠. 예, 출애굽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럼 이, 이 육, 출애굽 육 장 말씀에 따르면 그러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하나님의 존함 여호와를 모르고 있었다는 말인가? 모세에게 드디어 최초로 알려진다는 말인가? 이렇게 우리가 이해될 수가 있다는 거죠. 창세기 이 장 사 절에 보면 우리 늘 살펴본 바와 마찬가지로, 그죠? 지난 시간 이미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칭호가 나와잖아요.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셋도 아들을 놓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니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고 나와 있고요. 창세기 십이 장 팔 절 아브라함이, 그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아브라함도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고 이삭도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고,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라고 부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팔 절 야곱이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이렇게 여호와의 존함을 불러요. 자, 그런데 보십시오. 출애굽기 육 장 이십팔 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이게 뭘까? 예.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너는 여기서 야곱이죠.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하나님은 야곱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예, 이 두 말씀, 이게 도대체 왜 출애굽기 육 장은 무슨 의미를 가질까라는 거죠.
자, 그럼 우선 이제 실상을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 어느 게 맞는가? 예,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라고 하는 이름을 보면요, 이 이름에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존함이 이미 사용되었습니다. 요게벳는 여호와와 카베트의 합성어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영광 받으심 이런 뜻입니다. 예, 아마도 처음부터 아담 때부터 하나님의 존함 여호와는 알려져 왔겠죠. 그렇다면 출애굽기 육 장 삼 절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이런 의미입니다. 아, 크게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반어법적 강조로 해석하는 것과 그 다음에 여호와의 이름을 알린다라고 하는, 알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새롭게 해석하는 겁니다. 먼저 반어법적 강조로 해석하는 것은 헨리 모리스 박사님의 해석입니다. 출애굽기 육 장에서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사실은 그게 아니고 내가 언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만 나타났고 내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냐? 너 모르냐? 이 말씀이죠. 이미 그들에게 알려준 거 아니냐? 너도 알고 있지 않냐? 왜 새삼스럽게 나에게 묻느냐? 이런 어떤 반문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예. 엘로힘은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는 언약 관계에서 많이 사용된 용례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을 고려한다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려졌음을 강조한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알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다라고 하는 이 알다의 의미론적 해석입니다. 아마 처음부터 아담 때부터 하나님이 인격적 존재임을 보여주는 이 존함은 알려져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사 절에도 발견되고 뭐 쭉 우리 살펴봤지 않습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공식적인 예배가 드려지기 시작했다는 사실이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거든요. 여호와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 이름이 알려진다는 것은 이미 태초에 여호와란 이름은 알려져 있었지만 그 이름의 진정한 뜻에 대한 신적 해석이 비로소 이때에 완전하게 알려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여호와 이름을 알다라는 의미에서 초점을 맞추면요, 알리지 아니하셨다는 말씀을 이면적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기적을 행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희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게 뭡니까? 아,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아, 그 이분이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알게 된다. 이런 의미로 알리라, 이렇게 여호와 이름을 알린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자, 알리지 아니하였고 에서 노다티의 기본형 야다는 기본적으로 감각기관을 통해 얻는 지식을 나타내고, 이 말씀은 이제 동침하다 또 뭐 이렇게 또는 단순한 지식을 의미하기보다는 직접적인 체험을, 깊은 인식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체득한다라고, 그죠? 체득한 지식을 머리로 말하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몸으로 체득해서 안다, 이런 의미라는 겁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보면 엘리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호와 이름을 모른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근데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출애굽기 칠 장 오 절에도 보면요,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여호와인 줄 아는 것, 안다라고 하는 의미라는 거죠. 예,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예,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에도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예, 옥스퍼드 원어성경 대전은요, 하나님께서 알리지 아니하였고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전혀 들어보지도 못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라는 이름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속성이 직접적인 삶의 체험을 통해서 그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뜻으로 봅니다. 예, 본문은 구원의 역사를 통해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육 절 칠 절 말씀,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것으로 본다는 거죠. 자, 이름을 알게 한다는 의미는 그 이름의 속성을 체험적으로 알게 하는 것이며 출애굽의 체험을 통해서 여호와를 알게 하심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없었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예, 카리스 주석은요, 여호와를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으로 봄으로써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언약을 받았고 그 성취를 체험함으로써 여호와를 알게 되는 것은 출애굽 세대다. 이런 의미에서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성호가 가지는 새로운 의미, 즉 출애굽을 행동으로 성취하여 보이시는 언약의 하나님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언약을 성취하시는, 언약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으로 여호와를 안다라고 하는 의미를 해석했다는 거죠. 예, 본문의 문맥에서는요, 여호와의 이름을 알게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의 신음을 듣고 언약을 기억하심으로써 무거운 짐 곧 노역에서 구원하여 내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러므로 본문의 여호와란 명칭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과 직접적으로 관계된 언약을 성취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성호로 이해한다.
자, 정리 한번 해보죠. 창세기 이 장 사 절에도 여호와라고 서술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삼스럽게 모세가 하나님의 존함에 대해서 하나님, 하나님 존함 누가 나를 보냈나 그러면 누가 보냈다 그럴까요? 라고 이렇게 묻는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태초에 여호와란 이름은 알려져 있었지만 그 이름의 진정한 뜻에 대한 신적 해석이 비로소 이때에 온전하게 알려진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모세가 존함을 물은 이유로서 정말 그 의미로 물었을까요? 모세가? 모세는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 누가 보냈다고 할까요? 지금 이렇게 묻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대답은 어, 네가 이미 알고 있지 않냐. 내가 여호와라는 걸 네가 이미 알고 있지 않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알려진 그 여호와 하나님, 내가 그 여호와 이름을 알고 있는데 왜 새삼 그걸 묻냐. 그러시면서 반문하시는 이 의미로 우리는 이 정황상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여호와라는 창조주 하나님의 고유 존함이 언제부터 알려졌는지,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알린다, 알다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여호와라고 하는 이 잃어버린 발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